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아프게 하거나 억울하게 만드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종종 분노와 원한을 가슴에 품으며 그것을 갚아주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한을 원한으로 갚는다면 그 순간 우리의 마음속 평화는 어디로 사라질까요? 복수는 우리에게 일시적인 만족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궁극적으로는 더 큰 고통과 상처를 남길 뿐입니다. 진정으로 원한을 갚는 방법은 그것을 놓아주는 겁니다. 그것을 마음속에서 지우고 잊음으로써 우리 자신에게 자유를 주는 겁니다. 용서는 우리의 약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강하다는 표시입니다. 용서하는 사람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를 빛낼 힘을 가집니다. 결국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원한을 끌어안는 대신 평화와 자유를 선택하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